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달리아입니다. 헐렁한 옷차림, 흰색 분칠과 빨간 코, 표정을 알 수 없는 얼굴의 광대는 재미있거나 기괴한 이미지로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있었는데요. 하지만 광대 분장을 하고 살인사건이 많이 일어나면서 이제는 재미있는 광대가 아닌 두려운 존재로 느껴집니다. 영화에서도 광대 분장을 한 캐릭터는 항상 무서웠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미제 사건으로 남아 해결되지 못했던 사건인데 아들의 노력으로 이십칠 년 만에 범인이 붙잡히게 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육일 미국 플로리다 웰링턴에선 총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총상을 입은 사람은 이곳에 거주 중이던 사십 대 여성 마릴린 워렌이었는데요. 그녀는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지만 안타깝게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집에는 다리를 다친 그녀의 아들 조 아렌스와 그의 친구 세 명이 함께 있었는데요. 오전 열한 시 어머니 마릴린은 조의 병문안을 온 친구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놀던 조는 창문 밖으로 흰색 크라이슬러 르바론 한 대가 집 앞에 멈춰선 걸 발견해요. 차에는 웬 광대 복장을 한 사람이 꽃바구니랑 풍선을 들고 내렸고 곧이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죠. 똑똑똑. 요리 중이던 마릴린은 어라, 어, 집에 올 사람이 없는데 생각했지만 별다른 의심 없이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누구세요? 광대는 그녀에게 들고 있던 꽃바구니와 함께 풍선을 건넸는데요. 이 선물이 아들 조에게 온 거라고 생각한 마릴린은 어, 너무 예쁜 선물이라면서 조를 향해 뒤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탕! 곧바로 그녀는 피를 흘리면서 아들의 눈앞에서 쓰러졌고 그 사이 광대는 유유히 현장을 빠져나갔어요. 급작스러운 상황에 얼어버린 조. 친구들은 곧장 경찰에 신고했고 그들은 광대를 잡기 위해 뛰쳐나갔는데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벌써 차를 타고 도주를 해버렸거든요. 경찰은 즉시 수사를 진행했어요. 조와 친구들은 분명 범인을 목격하긴 했지만 어, 광대 분장을 한 상태라서 이 범인의 인상착의를 제대로 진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광대가 좀 왜소한 편이고 짙은 갈색 눈을 가진 남자라고 추측할 뿐이었죠. 수사관들은 광대 분장을 하고 정체를 숨긴 점으로 봤을 때 주변인의 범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돈을 노린 범행은 아니라고 추측했어요. 왜냐면 금품을 훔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은 마릴린의 남편 마이크 워렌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마를린과 마이크는 재혼을 했어요. 이때 마를린이 부동산 투자를 했었는데 이게 대박이 난 겁니다. 그 후 웰링턴 대저택으로 이사한 부부는 그녀의 이름으로 된 중고차 사업을 시작했죠. 마이크가 이 사업을 이끌었고 작은 규모였지만 꽤나 잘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업을 여러 군데로 확장시키기도 하면서 웨스트 팜비치의 부동산, 개인 비행기, 경주마까지 소유하기도 했죠. 그야말로 뭐 남부러울 것 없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했던 마를린의 삶에 먹구름이 드리운 건 남편 마이크가 일을 하다가 알게 된 쉴라 킹과 바람을 피기 시작하면서였어요. 마이크의 외도를 알아챈 마를린은 남편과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헤어지고 싶지만 이혼도 쉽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재산 분할 문제로도 서로 뭐 협의가 안 되고 있었거든요. 아들 조 또한 엄마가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마이크가 범인일 거라 말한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평소 다툼이 잦았던 거겠죠. 수사관들은 마이크를 수차례 신문했지만 그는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결국 그는 사건 당시 한 경마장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입증이 되면서 풀려나게 돼요. 이후 경찰의 의심은 마이크의 불륜녀 쉴라에게로 향합니다. 쉴라는 마를린이 평소 의부증이 있어서 자신과 마이크의 사이를 의심했지만 우리들은 절대 불륜 사이가 아니었다면서 억울하다고 주장하는데요. 덧붙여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내가 왜 마를린을 죽이겠냐고 이야기를 했죠. 하지만 그녀의 말과는 다르게 그들의 불륜을 증언한 수많은 목격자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광대 의상과 풍선의 구입처를 추적하던 수사관들은 쉴라와 연결관계를 찾아내게 되고요. 시내에서 코스튬 가게를 운영 중이던 보라 오퍼먼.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며칠 전 어떤 여성이 광대 의상과 가발을 사갔어요. 아, 너무 막무가내라서 기억이 뚜렷하게 납니다. 라고요. 살인사건 며칠 전 늦은 밤 보라는 가게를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클로징 팻말을 문 앞에 걸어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여성이 막무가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미 문을 닫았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자신은 오늘 밤에 꼭 광대 의상을 사야 한다면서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결국 현금을 지불하고 의상과 가발을 사가게 되죠. 보라는 이 여성이 너무 진상이라서 인상착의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긴 머리, 갈색 머리카락과 갈색 눈을 가지고 있었다고 증언을 했고, 수사관들이 보여준 여러 명의 여성들 사진 속에서 이 사람이라면서 쉴라를 지목했어요.
또 사건 당시 광대가 들고 온 두 개의 풍선 중 하나에 당신은 가장 위대한 사람입니다 라고 적힌 풍선이 있었거든요. 수사관들은 이 풍선이 사건 한 시간 전에 마릴린의 집 근처 슈퍼마켓에서 팔린 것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이 풍선은 여기 슈퍼마켓에서만 팔고 있었고 또 단 하나만 팔린 제품이었죠. 풍선을 판매한 직원 또한 쉴라를 지목하면서 어, 이 사람, 이 사람이 풍선 사갔어요. 증언했습니다. 뭐 딱 하나만 팔린 제품이니까 기억이 뚜렷하게 났던 거겠죠. 그 다음은 범인의 차량을 추격했어요. 사건 발생 사 일 후 마릴린의 집에서 조금 떨어진 한 주차장에서 버려진 흰색 크라이슬러 르바론 한 대를 발견합니다. 차량 조회를 해봤는데 한 달 전 마릴린 중고차 매장에서 도난당한 차로 조회가 되었고요. 차 안에는 주황색 광대 가발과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갈색 긴 머리카락이 함께 발견이 되었죠. 목격자도 그렇고 매장에서 도난당한 차도 그렇고 갈색 긴 머리카락에 이건 누가 봐도 쉴라인데요. 머리카락 색이 쉴라와 같은 갈색이었기에 수사관들은 그녀가 범인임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 당시에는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발전하지가 않아서 머리카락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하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한 상황에서 수사관들은 쉴라의 아파트를 수색했고 역시나 그녀의 집에서는 차량에서 발견된 가발과 동일한 주황색 인조섬유가 발견이 되었어요. 모든 증거들과 증언들로 쉴라가 마릴린을 살해한 광대로 지목이 되었는데 팜비치 카운티주 검사는 증거 불충분의 이유로 쉴라의 기소를 거부합니다. 살인과 연결시킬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결국 마릴린 사건은 모두에게 잊혀져 이십삼 년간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모두가 마릴린 사건을 잊혀져 갈 때 단 한 명 그녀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들 조였죠. 그는 사건 이후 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우울증과 알코올 중독으로 하루하루 고통스러운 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에 반면 수사 당시 불륜이 아니라고 주장했던 마이크와 실라, 이 두 사람은 이천이 년 결혼 후 햄버거 가게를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실라는 자신의 이름도 데비 워렌으로 바꾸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더 소름 끼치는 사실은 햄버거집에서 할로윈 파티를 했었는데 실라가 이때 뭐 했는지 아세요? 광대 분장을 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렇게 미제 사건으로 남아 영영 해결되지 못할 것만 같았던 마릴린 사건은 반전을 맞게 됩니다. 아들 조가 수십 년간 마릴린 사건의 재조사를 요청했던 거예요. 이에 이천십삼 년 팜비치 카운티에 한 신임 검사가 응답을 하면서 모든 증거들에 대해 디엔에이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도주 차량에서 발견된 갈색 긴 머리카락이 쉴라의 디엔에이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밝혀내게 되죠. 마릴린 사건이 발생한 지 무려 이십칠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육일, 결국 쉴라는 마릴린을 살해한 범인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열린 쉴라의 재판에서 검사 측은 사형을 구형했는데 쉴라는 명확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하는 거예요. 쉴라의 변호사도 디엔에이 증거에 의문을 제기하고요. 잘못된 보관으로 인해서 뭐 디엔에이가 오염되었다고 주장을 한 겁니다. 또 해당 차량이 중고차 매장에서 도난된 차량이라는 점을 파고들었는데요. 쉴라의 변호사는 그녀가 당시 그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도난 이전에 그녀의 머리카락이 차에 떨어졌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덧붙여서 초기 증언에 대해서 조와 친구들이 범인이 남자라고 증언한 점을 언급하면서 검찰이 쉴라가 범인이라고 확신하고 무리한 수사를 진행했다고 비판하기도 했죠. 그러나 검찰 측은 사건 당시 범인이 두터운 광대 분장을 하고 있었기에 성별을 구분할 수 없었을 거라고 변론했습니다. 또한 검찰은 추가로 결정적인 증거를 제출했는데요. 범인이 들고 왔던 풍선끈에서 쉴라의 디엔에이가 발견이 된 거죠. 이 재판은 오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지연되었는데 그동안 쉴라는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고 결국 검찰은 쉴라의 자백을 대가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검찰은 그녀에게 살인을 자백하고 모든 일의 배후에 마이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 이 급 살인으로 형량을 낮춰주겠다고 설득을 했어요. 이 결정에 대해서 조도 쉴라와 마이크가 공모하여 어머니를 살해한 것을 밝힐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형량을 줄여도 괜찮다고 승낙을 했습니다. 쉴라의 변호사는 그녀에게 재판에서 만약 유죄 판결을 받으면 종신형을 선고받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거래를 하는 쪽으로 설득을 했죠. 변호사 말은 이 급 살인의 경우 십이 년의 징역을 선고할 거고 현재 쉴라가 재판을 기다리면서 오 년 넘게 복역 중이니까 가석방을 받아 십 개월 뒤에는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결국 그녀는 마릴린을 살해했고 마이크가 배후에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쉴라는 반성의 태도도 없이 끝까지 떳떳한 모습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쉴라는 이 급 살인에 대해 십이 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쉴라의 변호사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가석방 심사를 신청했지만 팜비치 카운티주 검사는 가석방 심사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현재까지 쉴라는 팜비치의 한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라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쉴라가 자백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현재까지 마이크는 그 어떠한 벌도 받지 않았다고 해요. 모든 재판이 끝나고 조는 어머니에게 자신이 끝내 해냈음을 말하기 위해서 마릴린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비록 긴 형량을 선고하지는 못했지만 이제는 마침내 진실을 얻었다고 이야기를 했죠. 조는 재판 이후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치료를 받고 있는데 어머니의 죽음에 슬퍼하기보다는 이제 그녀와 함께했던 기억에서 위안을 얻고 새롭게 살아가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마릴린과 마이크가 재혼할 당시 조는 세 살이었어요. 조에게 마이크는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 유일한 아버지였죠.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달리아였습니다.